컴퓨터 먼지 걱정 끝. 쉽고 빠르게 PC 먼지를 없애는 팁 대공개. 전자기기 틈새에 쌓인 먼지 때문에 청소가 어려우셨나요? 액체 청소제는 위험할 수 있어 오늘은 전자기기의 먼지 제거를 한 번에 해결해줄 제품을 소개합니다. 여기 나바켐 DR 칠사칠 PC 먼지 제거제 이백구십 그램이 그 문제를 해결해줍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압축 공기로 전자기기에 쌓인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액체가 아닌 가스로 분사되니 전자기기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유노즐 튜브가 포함되어 있어 정밀한 청소가 가능합니다. 다양한 전자기기와 좁은 틈새 청소에 최적화되어 있답니다. 키보드부터 컴퓨터 본체, 티비 등 다양한 기기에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 스프레이로 방치된 먼지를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해보세요. 실제 사용자들은 여러 전자제품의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고 하네요. 특히 강력한 압축 공기로 손이 닿지 않는 부분까지 깔끔히 청소할 수 있어서 유용하다고 합니다. 이제 나바켐 디알 칠사칠로 여러분의 전자기기 청소 고민을 날려버리세요.